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후기를 올리고 있는데 며칠이 지난 오늘 올려보는 초브스 팝업스토어 후기입니다. 저번 영상에 올렸듯이 현재 서울 여의도 더현대에서 초이락 브랜드 스토어의 팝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는 지난 주말 토요일에 후다닥 다녀왔습니다. 팝업이 열리는 위치는 앞서 언급했듯이 서울 여의도의 더현대 지하 일 층이고요. 내려가는 순간 많은 사람들과 많은 점포에 정신이 아득해지지만 파이브가이즈 햄버거 가게만 찾으면 됩니다. 저는 운이 좋게 에스컬레이터를 내려가자마자 그곳이었는데 혹시나 밥을 먹지 않았다면 햄버거를 먹고 구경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도착하자마자 국산 완구 캐릭터들 옆으로 해즈브로 로고와 함께 옵티머스, 범블비가 반겨주는데 이게 굉장히 반가우면서도 생소한 모습이어서 되게 얼떨떨하게 입장을 하게 됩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바닥에는 커다랗게 초이락이라고 적혀있고 또 정면에는 초이락 로고와 함께 초이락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국산 완구를 파는 회사에 새 들어 사는 트랜스포머라서 혹시나 비중이 작지 않을까 걱정이 되지만 입구에 오자마자 반겨주는 대형 옵대장님, 이 티엘케이 보이저 옵티머스 프라임의 패키지를 고퀄리티 빅 사이즈로 재현해둔 이 스태츄의 일 차 감동, 또 비록 바닥이지만 곧 정발되는 제품들을 또 실물로 볼 수 있게 되면서 이 차 감동을 받게 됩니다. 팝업은 대충 이런 식으로 전시가 되어 있는데 트랜스포머를 보기 위해서도 그렇고 전시된 형태 자체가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정면에 들어가자마자 전시를 구경한 후에 오른쪽부터 천천히 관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트랜스포머 코너는 중간에 선반 하나에 멀티팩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메인은 이렇게 세 개의 전반에 전시가 되어 있고 현재 다른 매장에서도 볼 수 있는 정발된 제품들과 함께 또 정발되지 않았던 멀티팩 제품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팔십육 범블비, 아마다 휠잭, 디오티엠 해칫, 레거시 탄, 비스트워즈 실버볼트, 또 사이버트론 스타스크림, 비스트의 서막 옵티머스와 휠잭, 갤럭시 셔틀 썬더트론 합본팩, 또 마스터피스 트레인봇과 오토봇 멀티팩, 그리고 레거시 멀티팩이 있는데요. 뭐 다른 것들은 이미 정발된 제품들을 다시 보는 거라서 크게 특별하진 않지만 이번에 팝업을 가야 하는 이유, 그 특별한 이유가 바로 이 멀티팩들에 있죠. 현재 온라인과 어느 오프라인에서도 보기 힘든 오토봇 멀티팩과 레거시 버서스 멀티팩이 있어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심지어 재고도 많아서 놀랐는데 가격도 적정 가격이라서 그동안 구하고 싶었던 분들은 꼭 가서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서울이다 보니까 이게 지방 사는 분들한테는 방문할 기회도 없고 구매할 기회도 없어서 팝업이 열려도 뭐 그저 그런 상태인데 또 다행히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초이락에서 구매 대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 구매 대행에 대해서는 초이락 카페에 올라온 안내가 있으니까 이 안내에 따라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겠고 이 해당 링크는 제가 댓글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팝업으로 트랜스포머를 보는 것만으로도 좋은데 여러모로 이렇게 챙겨주니까 정말 감동인데요. 또 팝업이 오월에 또 열린다고 하니까 그때는 또 지금과 다른 신제품들이 또 많을 것 같고 지금처럼 또 정발이 안 된 제품들을 내놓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되는데 이번에 팝업을 못 가더라도 다음 달 팝업이 있으니까 그때를 또 한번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팝업 스토어에서 이벤트 코너가 있는데요. 총 세 가지 게임을 할 수 있더라고요. 상품도 빵빵하니까 제품 구경도 실컷 하고 게임도 참여해서 재밌는 팝업 구경이 되면 좋겠습니다. 멀리 서울까지 갔으니까 뽕을 뽑아야겠죠? 또 팝업을 보고 나서 바로 토이마루에 방문을 했는데 마침 더현대하고 토이마루가 위치가 가까웠어요. 버스를 타고 잠깐이면 도착을 하는데 아주 나이스합니다. 제가 지난 이월에 첫 방문을 한 이후 두 번째 방문인데 제가 갔다 온 이후에 한 이 주 사이에도 재고가 많이 바뀌었는데 또 이게 두 달이 지나니까 그 사이에 또 종류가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어, 시간이 없어서 저번처럼 여유롭게 영상을 찍진 못했고 사진만 찍어 왔는데 일단 레거시와 스튜디오 시리즈 제품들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 아마다 갈바트론, 애니메이티드 모터마스터, 또 레거시 슬립스트립, 사이드번, 또 돌멩이 시리즈인 샤드가 있고 사이버트론 핫샷과 또 돌멩이 시리즈 뉴클리어스, 게이머 에디션 디셉티콘 병사와 사이드 스와이프, 트랜스포머 원 옵티머스, 또 팔십육 시리즈 스프링어와 샌드스톰이 추가가 됐고 또 범블비 무비, 스카이워프, 선스트리커 등이 추가가 됐습니다. 또 드라마틱 캐처스 시리즈 삼 단 하극상 합본팩과 메나졸 합본팩, 다이노킹 합본팩도 들어왔고 또 마스터피스는 지난번과 비슷한데 슈퍼 질라이가 있었다는 점, 이거는 저번에도 있었나? 뭐, 모르겠네요. 또 마스터피스 사십 주년 범블비, 또 닌자 거북이 제품과 코어 클래스 제품들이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뭐 이외에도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은 여러 제품들도 있는데 일단 눈에 띄는 건 이렇게 되어 있었고, 특히 눈에 띄었던 제품은 비스트워즈 앙코르 옵티머스 프라이멀과 오토 슬래셔, 이것도 <laughs> 옛날 제품인데 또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놀랐고요. 또 타카라토미 트랜스포머 콜렉션 영, 이거는 검색해보니까 복각판 옵티머스가 들어있던데 또 이렇게 패키지가 아주 예쁜 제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여기도 올 때마다 종류가 달라지니까요. 그때그때 눈에 띄는 게 있다면 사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중에 저는 저번에 왔을 때 다시 오면은 볼보 옵티머스랑 또 다른 걸 사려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볼보 옵티머스와 팔십육 스프링어를 살려다가 아까 저는 팝업에서 보고 왔던 <laughs> 정발되는 신제품들이 생각나서 잠시 참고 그나마 좀 싸게 살 수 있는 코어 클래스 코너를 봤는데 또 마침 팔십육 버전의 스틸조가 한 개 남아있고 코어 클래스 다이노봇 스카도 하나 있어서 두 개를 집어왔습니다.
아무튼 이번엔 토요일만 시간이 있어서 저번과 달리 아쉽게도 짧은 시간에 후다닥 둘러보고 왔는데 그래도 볼 만큼은 다 보고 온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고요. 어, 아까도 계속 언급했듯이 다음 달에도 초이락에서 팝업이 열린다고 하니까 팝업이 열리면 올라가서 보고 토이마루도 또 찾아가서 추가된 것들이 있으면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다음엔 또 새로운 영상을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